안녕하세요. 동물들의 이모저모를 쉽고 재밌게 만나볼 수 있는 시간, TV 동물백과의 김아련입니다. 영국의 신사견으로 알려진 골든 리트리버는 기질과 품성이 온순해 사람들과 친화력이 매우 좋아 천사견이라 불립니다. 개들 사이에서도 영리한 견종으로 꼽혀 안내견이나 인명 구조견 등으로 활약하는데요. 오늘은 골든 리트리버의 특징을 TV 동물백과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리트리버 중에서 대표적인 골든 리트리버의 조상은 러시아 캅카스의 목양견인 러시아 트래커였습니다. 19세기 중엽 영국에서 유행하던 새 사냥에 적합한 사냥개를 만들기 위해 현재의 종으로 개량했는데요. Flat-coated 레트리버와 블러드하운드, 워터 스패니얼을 교배한 개입니다. 세계 애견연맹에서는 골든 리트리버를 제8그룹 조력견 그룹으로 분류했습니다. 과거 이들은 오리 등 물가에 사는 새들을 찾아 가져오는 역할을 주로 했는데요. 그러나 미국에 알려진 뒤 골든 리트리버는 반려견으로 사랑받는 견종이 됐죠. 1927년 미국 켄넬 클럽이 정식 견종으로 공인했습니다. 골든 리트리버의 외형을 살펴보면 아름답게 빛나는 황금색의 털이 매력적입니다. 찬물 속에서 견딜 수 있도록 긴 털이 많이 나 있고 앞발 뒤쪽에는 장식털이 있는데요. 가슴이나 뒷발의 허벅지 뒤쪽, 꼬리의 아래쪽 면에도 황금색 털이 뒤덮고 있습니다. 머리는 납작하고 넓은 편이며 주둥이도 넓고 깊어 이지적이고 부드러운 인상을 줍니다. 덩치는 암컷의 경우 51에서 56cm에 25에서 30kg, 수컷은 56에서 61cm에 29에서 34kg 정도에 이르며 대형견으로 분류됩니다. 골든 리트리버의 길고 부드러운 털은 빗질을 자주 해주지 않으면 털이 엉킬 수 있습니다. 또한 겨울의 추위를 견디기 위해 털이 많이 나고 더운 여름에는 털이 많이 빠지는데요. 골든 리트리버의 털은 관리가 잘 되지 않으면 엉킬 뿐만 아니라 피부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어 일주일에 2차례 정도는 빗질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편 골든 리트리버는 대표적인 유전병인 고관절 형성 부전에 취약합니다. 이는 골반 관절의 변형으로 생기는 질병이죠. 뿐만 아니라 백내장 같은 안과 질환이 잘 발생하며 악성 종양인 혈관 육종도 주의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활발한 성격으로 전 세계 반려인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골든 리트리버의 특징들을 살펴봤습니다. 귀여운 외모에 영리함까지 갖춘 골든 리트리버를 가족으로 맞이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럼 TV 동물백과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동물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